오늘 가지고 온 차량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 가끔 한 번씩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이거 디젤 말고 가솔린 6기통짜리 한번 갖고 와봐 제발. 전국에도 많이 없는 매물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더뉴 맥스크루즈 가솔린 6기통 엔진을 갖고 있는 4륜의 프레스티지 등급, 썬루프 하나 빠진 완전 풀옵션 차량으로 반자율주행 기능까지, 도어 열면은 도어 캐치 등까지 싹 다 들어가 있는 풀옵션, 썬루프 하나 빠진 풀옵션으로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 남선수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더뉴 맥스크루즈 3.3 V6 GDI 엔진을 갖고 있는 4륜의 프레스티지 등급에 위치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일단 오늘도 욕은 안 먹을 것 같아요. 저번 영상에서 제가 이거 back body 한번 갖고 왔었거든요. 다행히 욕은 안 달리더라고. 근데 오늘은 검정 바디 가지고 오면서 당연히 이쁘죠. HID 나오면서 전면부에서 봤을 때는 정말 깔끔한 상태, 너무 이쁜 차량이죠. 너무 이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2016년 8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2017년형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약 15만 킬로가량 탄 차량이에요. 근데 저희가 6기통 엔진을 소개시켜 드릴 때 6기통은 항상 뭐라고 말씀드려요? 15만 괜찮아, 16만 괜찮아. 사람들이 6기통 엔진을 타시는 분들은 야, 그 정도면 이제 시작했네 라고 말씀을 많이 하세요. 모하비도 그렇고 6기통 엔진이면 팰리세이드 가솔린 뭐 이 정도도 있잖아요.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면은 운전석 쪽 도어 두 쪽 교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엔진 미션 하체 누유 미세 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앞쪽부터 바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아래쪽에 레이더판 들어갔습니다. 더뉴 맥스크루즈에서 사실 이 레이더판 가지고 가는 게 정말 힘들어요. 근데 제가 풀옵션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위쪽에 전방 카메라, 사이드 미러 카메라, 후방 카메라 가지고 가시면서 around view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전면부에서 봤을 때는 정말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하지만 이 본넷 쪽에 돌팀으로 인한 붓칠 처리 깔끔하게 돼 있지만 이 정도는 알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 오시면은 타이어 tread 한 60%가량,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남아있네요. 휀다 쪽에 여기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생활 스크래치로 보여지는 거 있고, 그리고 사이드 미러 and side repeat 깨끗하게 부착되어져 있습니다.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여기 이렇게 타고 내리다가 문콕으로 인한 붓칠 처리 깔끔하게 해두셨습니다. 그리고 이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 사이드 스텝이 당연한 게 아닙니다. 전 차주분께서 따로 부착해 놓은 거니까 그것도 알고 가셨으면 좋겠고, 뒷타이어 tread 한 40%가량, 휠 컨디션 끝쪽에 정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보여지고 있네요. 뒤로 오시면은 GDI, 가솔린이라는 뜻이죠. 가솔린에 4륜 엠블럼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제가 풀옵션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전동 트렁크까지 가지고 가실 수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에 트렁크에도 이렇게 트렁크 매트 이쁘게 깔아두셨고 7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뒤쪽에 3열에 공조기까지, 컵홀더까지, 고속 충전 단자까지, 그리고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220까지 다 가지고 가실 수 있습니다. 근데 또 이 얘기 나올 거야. 또 6인승 안 갖고 왔냐고. 사실 이 정도 갖고 왔으면 6인승은 빼주세요. 정말로 찾기 힘든 매물입니다. 운전석 쪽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이렇게 문콕으로 인한 붓칠 정도 보여지고 있고, 이쪽 그냥 타고 내리면서 문콕으로 인한 붓칠, 근데 붓칠 처리 정말 깔끔하게 잘 해주셔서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4륜 상시구동 4륜이라 이렇게 4륜의 견인 방법 써져 있네요. 2열 컨디션 보여드리면은 일단 시트 색상부터 합격이잖아요. 이 정도면 시트 색상 정말 이쁘고 시트 컨디션 굉장히 괜찮고, 도어 쪽에 보시면은 열선 시트, 그리고 전좌석 오토 윈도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윈도우 커튼까지 당연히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이제 1열 가서 보시죠. 1열에 탑승했습니다. 실내등 보시면은 앞뒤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 아래쪽에 선글라스 수납 공간, 그 아래쪽에 하이패스 룸미러인데 이제 블루링크 들어가가지고 원격 시동 가능한 차량이에요. 원격 시동 가능한 차량이고, 그 뒤쪽에 블랙박스는 나가실 때 교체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대시보드 컨디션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아래쪽에 이렇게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면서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가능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근데 이 차량이 JBL 사운드가 들어갔습니다. JBL 사운드 들어갔으니까 저희 또 라디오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한번 스치기라도 하면.
네, 라디오 정말 깨끗하게 잘 들리고 있고, 아래쪽에 풀 오토 공조기 오토 버튼 누르게 되면은 내비게이션에 즉각적으로 연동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그 아래쪽에 전 차주분께서 아래쪽에 무선 충전 패드를 넣어 두셨습니다. 무선 충전 패드 넣어 두셨고, USB 단자, AUX 단자, 그리고 기어봉 옆쪽으로 1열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이거죠. 오토 홀드 전자파킹. 이번에 댓글에 오토 홀드 전자파킹 있었으면 무조건 샀다, 내가 샀다, 이런 댓글 많이 달리더라고요. Around view, 주차 보조 시스템, 전후방 감지기, 후진기어에 놓게 되면은 이렇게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around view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또 냉온 컵홀더를 달아두셨어요. 한 번 누르면은 냉, 두 번 누르면은 on. 이쪽도 이렇게 똑같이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정말 진짜 차에다가 관리를 굉장히 잘 해주셨어요. 이렇게 다리 쪽에도 풋등을 정말 비싼 거에 달아두셨더라고. 그 뒤쪽도 이쪽에도 풋등이 다 달려있어.
어, 그러네.
진짜 관리 너무 잘해주신 분이에요. 이렇게 armrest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자동차 키는 이렇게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제 눈앞에는 15만 5,365km 가량 탄 차량으로 정말 IP 부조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어요.
스티어링 휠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보이지만 그래도 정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 볼륨 컨트롤, 핸즈프리 기능, 크루즈 컨트롤, 반자율주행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제 옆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다 들어갔어요. 이렇게 그냥 풀옵션이야.
근데 차가 진짜 조용하다.
6기통 엔진을 가지고 가면서 정말 조용한, 진짜 안에 타 있으면은 이게 아무 소리도 안 들려요. 정말 좋은 차량 같고, 이 정도면은 진짜 사람들이 혹할 만해. 너무 너무 괜찮은 차량이에요. 측후방 경보장치까지 다 들어가 있는, 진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 맥스크루즈 가솔린 갖고 와봐 하셨던 분들이 원하고 원하던 매물 드디어 나왔습니다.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나가서 마무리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더뉴 맥스크루즈 3.3 V6 엔진을 갖고 있는 가솔린의 4륜의 프레스티지 등급에 위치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차량 가격이 1650만 원이에요. 사실 디젤 차량이 1550만 원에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비슷한 키로수 동급 대비해가지고 1550만 원에 나가고 있는데, 요즘 SUV 가솔린의 시대잖아요. 가솔린에 그리고 6기통 엔진까지 가지고 가시면서 4륜까지 가지고 간다고 생각해보세요. 100만 원이 전혀 아깝지 않은 그런 차량입니다. 정말 좋은 차량 가지고 왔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총비용 보시고 위쪽에 대표번호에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